실장님, 제가 그 한국 역사, 그 조선시대 정치사 전공하고 대학 교수하다가 국회의원 된 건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제 좀 독특한 이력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아주 오랫동안 환경운동을 지역에서 해왔습니다. 제 아내는 이천삼 년에 환경운동연합의 공채 활동가로 삼십 대 후반 나이에 있고 지금도 현장 활동가로 있습니다. 저는 수원에서 수원 환경운동연합에서 회원으로 활동하다 환경운동센터 대표를 사 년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만난 분이 현 김인호 산림청장입니다. 굉장히 뛰어난 전문가로 만나게 됐죠. 이분 이력 중에 아주 흥미로운 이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당시 윤석열 정부 때 환경부의 국가환경, 환경교육센터 센터장을 한 분입니다. 당시에 제가 윤석열 정부의 국가환경교육센터장으로 가서 야, 윤석열 정부도 이렇게 실용적 인사를 하는구나, 이렇게 훌륭한 사람을 모셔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에 대해서 아, 김현지 전 총무비서관, 지금 부속실장이 사적인 인연으로 산림청장을 시켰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정말 황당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때 국가환경교육센터장까지 역임시켰던 사람이 자질과 능력이 안 되는데, 그런데 김현지 실장의 사적 인연으로 이렇게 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김현지 실장을 공격하기 위한 프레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저는 당시 국민의힘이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증인 채택할 때 총무비서관으로서의 어떤 역할 때문인 줄 알았더니 오늘 윤기천 총무비서관에 대해서 질의 한 번도 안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유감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 본격적 질의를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피티 자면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티 좀 올려주십시오. 이게 어떤 내용이냐? 아, 바로 용산 어린이 정원입니다. 용산 어린이 정원은 어떤 내용이냐? 바로 용산 어린이 정원이 원래 그 한미 미군 이천삼 년에 평택으로 이전하면서, 아니 조금 더 앞으로 다시 돌려주세요. 어, 이천, 제가 이야기할 때 탁탁탁 눌러주십시오. 어, 이천삼 년에 원래 한 평택 미군기지 이전하면서 어, 용산공원으로 조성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집무실 앞마당에 어린이들에게 내주겠다라고 하면서 갑자기 저, 종합 계획을 갖다 변경해서 만들게 됩니다. 자, 다음 넘겨주세요. 자, 그래서 용산 어린이 정원을 개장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개장을 하고, 자, 이렇게 어린이들에게 정원을 만들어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이거 아주 훌륭한 일이죠. 그런데 약간 당혹스러운 일들이 생기고 이 안에 상당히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 넘겨줘 보세요. 자, 이곳에서 윤석열 부부 색칠놀이, 지금 저쪽 보시게 되면 국민일보에서 나왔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기사에 보게 되면 용산 어린이정원 윤부부 색칠놀이, 여기가 북한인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 윤석열 대통령 내외를 어린이들 보고 색칠하게 하는 거예요. 이거 보십시오. 위에 있던 행사를 아래에 똑같이 그림을 만들어서 여기에 간 어린이들한테 그림칠을 하게 한다. 이게 정상적인 일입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잘못된 일 말고 다음 넘겨줘 보십시오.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만든 이유가 뭘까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바로 여기 어, 바이든 대통령이 갖다 줘던 선물 The Buck Stops Here. 모든 책임 내가 진다. 이걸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 백악관과 같은 주인이 되고 싶지 않았을까? 가만히 보십시오. 백악관 대통령 앞 잔디마당하고 대통령실 앞 잔디마당하고 너무 흡사하지 않습니까? 이걸 만들기 위해서 어거지로 무언가를 조작을 하고 변경을 하게 된 거죠. 그게 뭐냐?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원래 이 내용은 용산 미군 기지 안에 여기가 원래 일본군 주둔지였고 미군이 주둔하면서 그래서 잘못된 역사이긴 하지만은 여기에 오래된 건물들이 있어서 국가유산청, 당시엔 문화재청이었죠. 반드시 보존해야 될 건물로 지정을 해놓습니다. 자, 넘겨줘 보시죠. 그래서 여기에서 반드시 지정해야 될 A 등급, 이건 무조건 보존이에요. B 등급은 기록하고 보존하는 내용인데 여기 보게 되면 사우스포트 아래에 있는 아홉 개라고 되어 있는 이 건물 다음 넘겨줘 보시죠. 바로 이 어린이 정원 내에 아홉 개의 A등급 건물이 있는 거예요. 이 건물들은 무조건 보존해야 되는 건물들입니다. 그런데 이걸 밀어버린 거예요. 다 넘겨줘 보십시오. 그래서 이 안에 여러 등급들이 있는데 다 넘겨줘 보십시오. 자, 바로 여기에 왼쪽에 보이는 이 병기고, 아주 오랫동안 있었던 천구백팔 년에 만들어졌던 백 년이 넘는 이 병기고, 이것도 원형 보존해야 될 대상인데 이런 걸 밀어버리고 앞서 백악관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천삼 년부터 준비해서 이천십일 년에 기본계획 세우고 이천십팔 년에 실시설계, 기본설계했던 이 내용들을 다 깡그리 무시하고 저렇게 변형시켜버린 겁니다. 이게 대통령실에서 당시에 만들어 왔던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갖다 찾으려고 했는데 자료가 없는 거야. 왜? 삭제했는지 아니면 이거는 어떻게 됐는지 없어요. 그래서 비서실장님께서 이와 관련된 어, 용산 어린이 정원 관련된 내용을 철저하게 조사하고 자세한 자료를 의원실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료를 찾아서 의원님실에 제출하겠습니다.